시골의사 박경철 씨가 또 멘토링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또 추정들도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라인들의 복합적인 부분이 뭔가 많다는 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새가 불어나면 누구나 다 모여들다 보니까 용광로 이 캠프다 이런 얘기로 흔히 포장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케미가 하나의 색깔로 뿜어져 나오질 않는다는 안타까움이 있죠.
예. 예. 양 변호사님, 이제 지금 이쪽 캠프 얘기했는데 오늘 중요한 얘기돼요. 왜냐하면 겉으로 드러난 캠프의 선대위가 누구, 누구, 누구 하는 것보다도 사실은 지금 거명되고 있는 분들이 안에 스노우볼 이론 중에서 돌, 핵심을 만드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이 핵심을 누가 만드느냐 하는데 이 핵심을 만드는 인물 중에 하나가 또 부인 김미경 여사란 말이에요.
아,
굉장히 들어오기 전에 저한테 저도 잘 몰랐던 부분인데 적극적으로
예. 그런데 박경철 시골 의사도 또 숨어있는 멘토 중에 한 분이라고 했는데 최근에 역시 확인되지 않지만 이런 얘기가 국민의당 주위에서 떠돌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뭐냐면 김미경 이분도 강력하게 대선을 협조하고 있고 어쨌든 내조를 해야 되니까 하고 있고 박경철 의사도 돕고 있는데 두 분이 충돌해서 그리고 충돌하는 계기가 됐던 건 이번에 교수 문제, 채용 문제 이런 등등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 넘어가라고 하는 쪽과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시간을 보면서 가자는 쪽에 충돌하면서 균열이 됐다라고 하는 소문, 즉 박경철 의사가 떠났다는 이런 정보도 있거든요.
아, 그건 뭐 당연한 거죠. 아, 1+1. 네, 네, 네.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예.
이번에 보니까요, 각 대선 후보들끼리 이력서 이런 걸 써놨는데 몇몇 특이한 내용들이 많이 있었던 것 중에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정치를 하게 되면서 겪었던 불편한 점에 대해서 가정에 소홀하게 됐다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었다는 점이
음.
제 얘기하고 묶이잖아요.
힘들다. 네? 그렇죠.
제 얘기하고 묶이죠.
예, 그렇죠.
예.
지금 저 의원님이 그러신다라고 생각하고 깜짝 놀랐어요. 그런 말씀하시죠. 실제로 저는 그게 굉장히 한국 사회에서 정치인 치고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었다는 게 불편하다는 발상 자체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이었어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보통 그렇잖아요. 이렇게 집안 돌보는 일이 어딨냐. 집에서는 다 부인들이 내조해주지 않았으면 막 나와서는 부인들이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나와서 후보들이 정말 정치하느라고 내가 미안했다 이런 얘기하는 게 통상적인 어떤 관념이었는데, 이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그런 면에 있어서 상당히 기성 정치인들과는 보는 방법이 좀 다르구나라는 거고, 근데 한편으로는 그게 지적하신 것처럼 또 그렇다면 김미경 후보 부인에 대해서까지도 이걸 검증을 한다거나 객관적으로 나선다거나 아니면 그거를 떨떨하게 털다거나 이런 게 사실 불가능할 수도 있는 구도일 수도 있겠구나.
그렇습니다.
그게 그리고 상당히 생각보다도 그러면 그게 뭐 어떻게 보면 대선 과정 내는 정책을 결정하는데도 영향을 할 수 있는 사실상의 파트너 같은 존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 거죠.
상황이 부인이 아니었었나? 하는
아,
그것까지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의혹을 드는 거죠. 예. 아니, 그런 의혹을 예를 들어 갖고 가정에서 이런 거거든요.
<laughs> 네.
그 전에 대선 주자들 보면 대선 주자는 본인이 하는 거고 부인이 그것을 조금 더 국민과 친화적으로, 그 다음에 혹시 오만과 독선으로 빠질 수 있을까 비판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가장 좋은 내조인데 정책까지 쥐고 흔드는 것 아닌가?
돕는. 네. 그렇죠.
이러면 위험해지는 거 아니에요?
위험해지죠. 그러면 또다시 대통령은 누구인가 이런 문제로 간단 말이에요.
예.
이게 빌 클린턴 대통령 시절에 힐러리가 더 똑똑한 거 아니야?
예.
라는 국민들의 시선이 있었는데 르윈스키 사건이 터지잖아요.
예.
일명 지퍼게이트. 그 이후에 이 부부관계에 대한 미국인들의 의혹이 많이 커져요.
예.
그 비호감이 힐러리가 지난해 대선에 나왔을 때까지도 잔존해 있었다. 그래서 트럼프가 르윈스키를 토론회 장소에 초대해서 앉히겠다는 얘기까지 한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정말 평생 가는 일인 거죠. 그런데 우리 국민들도 사실은 그 부인은 부인의 역할로 안착했으면 좋겠다. 좀 따뜻하고 후보면 후보, 대통령이 되면 그를 케어하면서 뭔가 민원을 들어주는 제2부속실의 역할이 그건데 박근혜 정부는 제2부속실이 이상하게 쓰인 거 아닙니까?
예.
최순실 전담팀으로 쓰인 게 확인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청와대가 정상화돼야 되는데 그러면서는 저는 안철수 후보의 진심을 믿는데 안철수 후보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가장 존경하는 여성은 이 부인 김미경 교수다. 그래서 이 부인을 존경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좀 원조 상황 얘기를 <laughs> 지금 이제 이 상황 타이틀을 이렇게 지금 김미경 교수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박지원 의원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싶은 게, 지금 박지원 의원에게 이렇게 상황이라는 얘기까지 나온다면 사실은 지금 이렇게 처신해야 될 행동은 분명합니다.
예. 음.
뒤로 물러나야 돼요. 예, 자기가 이렇게 나서서 보여지면 안 되는데, 그런데 이분이 나서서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그 내용도 지역 감정을 조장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무리를 일으키고 있는 그런 와중인데, 이거를 좀 읽어야 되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이 진심 캠프 쪽, 특히 뭐 이태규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지금 이렇게 호남 중진들이 하는 행위들은 말리는 시누이가 더 미운 그런 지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통제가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정치 구단이란 거, 우리가 그 정치를 잘한다는 건 뭐냐면 앞을 내다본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앞을 어디까지 내다보는가. 그러니까 이분들은 지금 대선만 보는 게 제가 봤을 땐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바로 내년 지방선거가 있고 그 뒤에 어떤 자기들의 행보가 있는데, 안철수 후보를 지금 호남에 가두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호남에서 문재인 후보를 이해, 뭐 그런 논리겠죠. 그래야지 이제 전국적으로 지지를 받는다. 그런데 지금 이 구도에서 보자면 안철수 후보의 표는 집토끼가 아니라 산토끼에서 지금 확장됐지 않습니까? 그럼 자신의 확장성을 확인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호남에서 인정을 받으면 돼요.
그렇죠. 음.
이거 보십시오. 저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호남은 전략적 투표를 해줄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 국민의당은 호남당입니다. 그리고 안철수 후보는 호남 후보입니다. 이렇게 가둬버리고 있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정치적 이해득실로 따지자면 안철수 후보보다 제가 봤을 때는 그 뒤에 호남 중진들의 향후 정치적 미래를 위해서 이분들이 지금 자기 정치를 하고 있는 거죠.
예. 본인 자기 정치하고 있다.
근데
아하.
예.
그게 그 부분도 일리는 있으신데요.
예.
선택의 여지가 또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그것도 맞죠.
그런 일도 있죠.
박지원 대표 입장에서
네.
그런데 저는 이제 박지원 대표가 정치 구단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사에서 가장 최고의 수준이거든요. 구단, 10단.
네, 네, 네.
10단은 무엇인지 그 완성이기 때문에 구단,
완성이니까.
사람이 아니고, 네.
10단이란 쓰는 건 안 쓰고 구단. 인간의 영역에서 최고의 경지를 구단. 그 다음에 인간과 신의 중간이 도사 아니에요?
그렇죠. 신선, 도사.
도사도 가만히 있는데 어디 구단쯤이나 돼갖고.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이제 결론은 그거였군요.
아주 굉장히 굉장히 엄숙하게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근데 제가 이제 일리가 있으시지만 어쩔 수 없다는 부분도 뭐냐면 지금 문재인 후보가 상당 부분 호남에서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호각지세를 이룰 정도의 틀을 만들어준 게 박지원 대표고
예. 예. 그랬었죠. 국민의당에 안 들어가려고 안 들어가려고 하다 마지막에 입당 합류했잖아요.
그렇죠. 그게 박지원 대표고 또 실제로 문재인 후보에 대한 어떻게 보면 공격을 했을 때 박지원 대표가 하는 것만큼 잘 먹히는 공격이 없어요. 같이 오랫동안 있었고 잘 알고 있고 또 박지원 대표가 말씀을 하셔야 호남에 또 상당히 뭐 중장년층들은 귀를 기울여준단 말이에요.
그랬죠. 예. 예.
근데 지금 시점에서 막 떠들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박지원 대표가 빠져버리게 되면 또 국민의당이 그 공세, 그러니까 민주당이 요즘 이제 굉장히 국민의당에 대해서 역공세를 하지 않습니까? 그거 막아낼 사람이 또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예.
근데 이게 실제로 지금 그리고 지난 총선에서 사실은 역전의 기억이 있죠. 네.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했는데 분명히 총선에서 역전을 했고 호남에서 압승을 했으니까 이제 그런 기억이 있어서 하는데 또 총선하고 대선은 제가 봤을 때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예.
그때 호남이 어떤 이게 국민의당도 같이 키워주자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할 어떤 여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호남에 집중되다 보니까 당장 지난 주말 이번 주 초에 홍준표 후보 지지율이 차곡차곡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제 안정적으로 지난주까지는 10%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거의 모든 이 조사에서 10%가 넘어가고 있고 제가 봤을 때 곧 15% 선까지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럼 목표 완수 아니에요.
네, 그렇죠.
15%면.
<laughs>
<laughs> 자, 그런데 최영일 평론가님, 이제 문제는 이런 거예요.
네.
저희가 선거 캠프를 분석하고 있지만 사실은 박지원 대표가 움직이고 호남의 중진들이 움직이면서 대구 경북 쪽에서 지지율이 빠지는, 방금 고재열 기자도 그 얘기를 한 거거든요.
네, 네, 네.
호남 중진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대구 경북에서 아, 정신 차려보니 호남 정당이었네 하면서 지지율이 빠지고, 그리고 또 대구 경북을 하기 위해서 국민의당 이 중진들이 안 움직이면 호남에서 또 지지율이 빠지고, 이게 시소 게임처럼 가고 있는 이 이 곤란한 국면을 어떻게 벗어날 것이냐.
네. 네. 빠지고, 네. 양강구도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사실 안철수 후보가 자강론으로 자, 문재인과 안철수의 싸움이 될 겁니다 라고 이제 예언적인 암시를 했을 때는 양자구도라면 모르겠어요.
예.
근데 지금 다자구도라서 여러 가지 작은 변수들, 당선 가능성은 없는데 표를 뺏겼다 줬다 할 수 있는 지금 묘한 변수들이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아하. 예.
진보 진영에는 정의당 심상정 후보가 있고 지금 안철수 후보의 뒤에는 유승민, 홍준표가 있는데 유승민은 지금 이게 사퇴하느냐 마느냐 내부 분란이 있을 정도로 미미해요.
안 한답니다.
이 요소로서의 역할이.
안 한답니다.
안 한다고 했죠. 지금 광고도 나오고 이제 쭉 갈 것 같아요.
예.
그 이후에 이제 패전하고 나면 당이 어떻게 갈 것인가. 지금 거기서 이제 김무성 전 대표의 역할이 중요한데 지금은 밀고 가자 분위기로 좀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 이제 안철수 후보에 대한 영향력이 미미하니까 유승민 후보는 차치하는데 오늘 2차 스탠딩 토론에서는 또 가장 기대되는 후보는 유승민 후보예요.
유승민 후보예요.
그러니까 이제 역할을 한번 보기로 하고 오늘 홍준표 후보는 굉장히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예.
안철수 후보에게. 15%가 아까 말씀하신 게 목적을 달성했다. 이것은 보증금 다 돌려받는 거, 파산하지 않는 거.
네. 참,
지금 250억 대출받은 상황 아닙니까? 이게 보통 일입니까?
대한민국 정치 대선 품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 네네, 떨어졌습니다.
<laughs> 보조금 보존받는데.
네. 결국은, <laughs> 그러네요. 자, 이제 안타깝긴 합니다만.
예.
홍준표 후보의 이 10%, 15% 게임은 안철수 후보에겐 저는 이렇게 봐요. 지금 이 양강구도에서 문대안은 5% 이내에 결정이 날 가능성이 있다. 2, 3%의 마지막 순간의 쏠림 현상이 승패를 좌우할 가능성이 있다.
아하.
표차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보수 결집이라는 걸 또 무시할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결국은 이게 사표 방지 역선택을 할 가능성이 끝까지 있거든요. 저희 어머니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지금 그래서 손주들이 좀 원하는 후보 찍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어머니께서 여론조사 회사 운영하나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평범한 가정주부신데 어쨌든 나름의 고집이 있으세요.
예. 예.
그 보면은 우리나라 기성세대의 표준적인 고집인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제가 보면 지난해 총선 때도 야, 국민의당 이기겠네 그랬는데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런 측면에서 보면 안철수 후보 시속 게임 하는 거 맞고요.
예.
이 시속 게임을 해소해야 되는데 저는 남은 20일 동안 내부에서 지금 이 겉돌고 있다고 표현하신 것에서 지금 확전이 된 건데 시계 톱니바퀴가 맞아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쪽이 힘을 얻으면 저쪽 이 지지가 빠지고 저쪽이 힘을 얻으면 이쪽 지지가 빠지는 현상은 끝까지 갈 네.
예. 빠지고, 멘토 중에 한 분이라고 했는데, 최근에 역시 확인되지 않지만 이런 얘기가 국민의당 주위에서 떠돌고 있어요.
네.
뭐냐면 김미경 이분도 강력하게 대선을 협조하고 있고, 어쨌든 내조를 해야 되니까 하고 있고, 박경철 의사도 돕고 있는데 두 분이 충돌해서, 그리고 충돌하는 계기가 됐던 건 이번에
아, 그건 뭐 당연한 거죠. 아.
교수 문제, 채용 문제, 이런 등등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 넘어가라고 하는 쪽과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시간을 보면서 가자는 쪽에 충돌하면서 균열이 됐다라고 하는 소문, 즉 박경철 의사가 떠났다는 이런 정보도 있거든요.
1+1. 네, 네, 네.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예.
이번에 보니까요, 각 대선 후보들끼리 이력서 이런 걸 써놨는데 몇몇 특이한 내용들이 많이 있었던 것 중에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정치를 하게 되면서 겪었던 불편한 점에 대해서 가정에 소홀하게 됐다는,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줄어드는 정책을 결정하는데도 영향을 할 수 있는 사실상의 파트너 같은 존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 거죠.
상황이 부인이 아니었었나? 하는 의혹을 드는 거죠.
그것까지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그런 의혹을 예를 들어 갖고 가정에서 이런 거거든요.
<laughs> 네.
그 전에 대선 주자들 보면 대선 주자는 본인이 하는 거고 부인이 그것을 조금 더 국민과 친화적으로, 그 다음에 혹시 오만과 독선으로 빠질 수 있을까 비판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가장 좋은 내조인데 정책까지 쥐고 흔드는 것 아닌가?
돕는. 네. 그렇죠.
이러면 위험해지는 거 아니에요?
위험해지죠. 그러면 또다시 대통령은 누구인가 이런 문제로 간단 말이에요.
예.
이게 빌 클린턴 대통령 시절에 힐러리가 더 똑똑한 거 아니야?
예.
라는 국민들의 시선이 있었는데 르윈스키 사건이 터지잖아요.
예.
일명 지퍼게이트. 그 이후에 이 부부관계에 대한 미국인들의 의혹이 많이 커져요.
예.
그 비호감이 힐러리가 지난해 대선에 나왔을 때까지도 잔존해 있었다. 그래서 트럼프가 르윈스키를 토론회 장소에 초대해서 앉히겠다는 얘기까지 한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정말 평생 가는 일인 거죠. 그런데 우리 국민들도 사실은 그 부인은 부인의 역할로 안착했으면 좋겠다. 좀 따뜻하고 후보면 후보, 대통령이 되면 그를 케어하면서 뭔가 민원을 들어주는 제2부속실의 역할이 그건데 박근혜 정부는 제2부속실이 이상하게 쓰인 거 아닙니까?
예.
최순실 전담팀으로 쓰인 게 확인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청와대가 정상화돼야 되는데 그러면서는 저는 안철수 후보의 진심을 믿는데 안철수 후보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가장 존경하는 여성은 이 부인 김미경 교수다. 그래서 이 부인을 존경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좀 원조 상황 얘기를 <laughs> 지금 이제 이 상황 타이틀을 이렇게 지금 김미경 교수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박지원 의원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싶은 게, 지금 박지원 의원에게 이렇게 상황이라는 얘기까지 나온
예. 음.
시골의사 박경철 씨가 또 멘토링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또 추정들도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라인들의 복합적인 부분이 뭔가 많다는 건 좋은 거예요.
음.
왜냐하면 새가 불어나면 누구나 다 모여들다 보니까 용광로 이 캠프다 이런 얘기로 흔히 포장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케미가 하나의 색깔로 뿜어져 나오질 않는다는 안타까움이 있죠.
예. 예. 양 변호사님, 이제 지금 이쪽 캠프 얘기했는데 오늘 중요한 얘기돼요. 왜냐하면 겉으로 드러난 캠프의 선대위가 누구, 누구, 누구 하는 것보다도 사실은 지금 거명되고 있는 분들이 안에 그 스노우볼 이론 중에서 돌, 핵심을 만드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네.
네.
이 핵심을 누가 만드느냐 하는데 이 핵심을 만드는 인물 중에 하나가 또 부인 김미경 여사란 말이에요.
아,
굉장히 들어오기 전에 저한테 저도 잘 몰랐던 부분인데 적극적으로
예. 그런데 박경철 시골 의사도 또 숨어있는 제 얘기하고 묶이잖아요.
줄어들었다는 점이 힘들다. 네? 그렇죠.
제 얘기하고 묶이죠.
예, 그렇죠.
예.
지금 저 의원님이 그러신다라고 생각하고 깜짝 놀랐어요. 그런 말씀하시죠. 실제로 저는 그게 굉장히 한국 사회에서 정치인 치고는 가족과 보내기 시간이 줄어들었다는 게 불편하다는 발상 자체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이었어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보통 그렇잖아요. 이렇게 집안 돌보는 일이 어딨냐. 집에서는 다 부인들이 내조해주지 않았으면 막 나와서는 부인들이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나와서 후보들이 정말 정치하느라고 내가 미안했다 이런 얘기하는 게 통상적인 어떤 관념이었는데, 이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는 그런 면에 있어서 상당히 기성 정치인들과는 보는 방법이 좀 다르구나라는 거고, 근데 한편으로는 그게 지적하신 것처럼 또 그렇다면 김미경 후보 부인에 대해서까지도 이걸 검증을 한다거나 객관적으로 나선다거나 아니면 그거를 떨떨하게 털다거나 이런 게 사실 불가능할 수도 있는 구도일 수도 있겠구나.
그렇습니다.
그게 그리고 상당히 생각보다도 그러면 그게 뭐 어떻게 보면 대선 과정